안녕하세요. 포지입니다. 내일부터 바이트팀 콘테스트 열리는데 그 맵을 전에 좀 해보라고 배려를 해준 것인지 각킹이 오늘 투기장을 줬어요. 무기 자체는 전체적으로 무기 파워도 세고 처리 능력 확실한 녀석들로 채워졌는데요. 막 그런데 이제 주의를 할 점이 있다면 차지 무기랑 경직 무기가 많아가지고 이제 알을 던져서 넣어야 되는 장면이 많은 맵이잖아요. 그래서 알 회수가 제대로 돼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차지 무기 안에서는 나름 기동성 살리려면 살릴 수 있는 스킥이랑 푸겔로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뭐 괜찮은 편성인 거는 확실한데, 그래도 밀리면은 이제 이런 무기들 굉장히 힘들어져서 그 점만 주의해가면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합시다. 타워도 제일 가까우니까 특기는 아니지만 천천히 차지를 이용해서 깎아주고요. 밑에 있는 알을 이제 던져서 넣는 연습 해가면서 우와 죽나 살았다. 저기다가 원펀 못한 건 좀 아쉽네. 아무튼 던지는 연습을 좀 해가면서 이 잡몹 spawner를 일단 잡읍시다. 잡아놓고 칠 되나? 나이스. 억제 패드 조심을 하고요. 도둑도 잡아주고 배달부 잡 받아주고. 타워가 영원히 안 죽네. 저쪽 타워는 잡혔으니까 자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뱀을 잡고 싶은데 한 대 때려놓고. 오, 냄뚜다. 냄뚜야 도와주라. 오케이, 나이스. 똑똑. 이거 아마 냄뚜 내리면은 타워가 또 죽을 거예요. 아, 알주어 머리에 꿍했어. <laughs> 어이가 없어서. 아무튼 던지기나 폼 연습이나 해가면서 일 웨이브 마무리 짓도록 합시다. 스킥은 차지가 빠르고 공중 차지가 되고 사거리는 좀 짧기 때문에 이렇게 좀 돌아다녀가면서 차저라는 생각보다는 좀 더 중거리 무기 정도의 감각으로 움직여주시면 좋습니다. 자, 빈센트고요. 뭐 붓 안에서는 가장 사거리도 세고 화력도 잘 나오던가? 뭐 아마 그럴 텐데, 근데 얘는 잉크가 곧잘 없어지는 무기이기 때문에 잡몹 처리 위주로 해주되 잉크 충전 항상 잊지 않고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일단 타워를 깎는 속도가 굉장히 빠른 무기인데 아유, 잉크 없어. 어쨌든 잡몹을 뚫어야 안전하게 타워 쪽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잡몹을 뚫다 보니까 친구들이 이미 타워를 잡음. 자, 어느 정도 사거리가 나오기 때문에요. 폭탄 같은 것도 곧잘 봅니다. 으, 잉크 없어. 그래도 투기장은 피신 다니기가 좋은 맵이라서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이거 어떡할까나. 살짝 귀찮아질 것 같아서 개탱크로 어깨 패드 어느 정도 처리를 해주고요. 개탱크 같은 스페셜 뭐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 저 포함 많으실 것 같은데, 저는 그래서 그냥 혼자 팔 때 안 쓰고, 와! 혼자 팔 때 안 쓰고 일, 이 웨이브 때 필요한 장면 있으면 써버리려고 하거든요. 다른 팀 애들은 일, 이 웨이브에 그다지 스페셜 안 쓰고 싶어 하기 때문에. 아우, 삐딱 껴. 일단은 칠을 해서 다이버를 알을 만들도록 하고, 뱀을 쭉 펴줌으로써 이제 팀매들이 납품할 수 있게끔 해놓고, 와, 이거는 못 잡을 것 같은데? 멘트야 살려줘! 어? 뽕뽕뽕. 안 닿는다. <laughs> 어떻게든 우여곡절 끝에 클리어. 무기들이 무겁다 보니까, 제가 들고 있는 이 카브롤러를 제외하고 무기들이 무겁다 보니까 여기에 상주를 하기 쉬워지는데, 근데 그러면은 이제 또 그만큼 만조나 다름없이 유효한 맵이 줄어들어가지고 연어들 공격이 집중되기 때문에 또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자, 카보는 뭐 별거 없습니다. 얘는 서포터 무기이기 때문에 뭐 가볍고 이제 그다지 처리 능력은 좋지 않고 이런 특징들을 이용해가지고, 아! 와, 폭탄 혼자서 보기 힘든데 이렇게 폭 이용하면은 잡을 수 있기는 해요. 아, 근데 여기 위험하다. 잠깐 올라가 줍시다. 반대편에 타워도 있었고. 아무튼 알을 회수하는 걸 좀 집중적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잉크 충전도 뭐 잉크락 같은 것도 회복이 빠르기도 하고 다른 무기들에 비하면 이렇게 팀 애들 서포트 해가면서 이제 팀 애들이 처리를 하고서 나와있는 알들 회수하는 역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기둥알이 여섯 개 정도 있는데 이 기둥알도 회수를 하면은 굉장히 납품이 조금 진행이 될 것 같죠? 어, 이거 배달부다. 배달부니까 걷다가 저 철망 위로 지나갈 때 잡아가지고 좀 더 납품하기 쉽게끔 받아놓도록 합시다. 난 이 지금부터 장거리다. 그렇게 정했기 때문이지. 아, 개탱크가 됐는데 머쓱하게도 더 잡을 게 없음. 어, 그러면은 납품이나 할까요? 타워 두 마리 보고서 킨 거긴 한데 다른 팀매가 거의 가졌기 때문에. 어라? 괜찮겠어, 친구? 어, 살았구나. 다행이다. 오, 주먹 떴는데요.
남은 무기가 뭐지? 쿠겔인가? 아마 제가 알기로 오늘 천하장사인데, 천하장사라. 천하장사는 메인딜 잘 되는 무기가 그래서 어그로 좀 유지해주면서 팀매들 근처에서 좀 왔다 갔다 하면 좋기 때문에 어, 쿠겔인 김에, 쿠겔은 단거리 모드가 굉장히 강하죠? 천하장사랑 같이 한번 계속 때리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차지하는 동안 이제 단거리 모드니까 단거리 모드가 풀릴 것 같으면은 리차지를 눌러가지고 어그로, 아니 어그로가 아니라 모드를 유지를 해주시고요. 단거리 모드가 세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 붙어서는 장거리 모드 쓸 필요도 없고, 야, 일단은 잠깐 폭탄한테 어그로가 끌렸으니까 폭탄 녹여주고 램프 녹이고 잠깐 뱀도 잡아주도록 합시다. 뱀 잡고 일로 다시 데려오게끔 포지셔닝 해주고요. 뱀이 또 있는데 뱀 잡고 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쯤에서 탱크 펴가지고 좀 녹여주도록 할게요. 와, 때리지 마세요. 오케이. 고지대로 올라가서 때리고 두더지 잡아놓고 팀에 살리고 알 던져가지고 마무리. 알 자체는 여기서 많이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laughs> 딜이 안 들어감. 나이스. 차지 무기가 많아가지고요. 움직이는 게 힘들 수가 있어. 두번째 판인데요. 아까 전에 두목일배에서 꽤나 활약을 했던 쿠겔 슈라이버가 일반 웨이브들에서도 굉장히 강한 무기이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싶지만 빈센트 아까부터 쿠겔을 떴을 때 밤이 뜨거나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오픈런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영상 올리는 시간이 늦어져가지고 굉장히 긴장되는 부분. 아무튼간 빈센트니까 일단은 저 타워까지 가가지고 처리를 해주고 싶지만 잠업이 위험하기 때문에 일단은 잠업부터 때려줍니다. 때려가서 정치연어도 마저 녹여주고요. 벅! 꼬마연어가 하나 달려있는데 벅! 때려주고 여기서 알이 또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또 회수를 해주면서 납품을 목표로 해봅시다. 철판의 빵댕이가 굉장히 신경 쓰이는데 여기 멈춰놓고 누군가가 잡게끔 유도를 해놓고요.
음, 폭탄 내 어그로인가? 제 어그로지만 일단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다이버, 다이버 치료 안 될 것 같으니까 잠깐 뒀다가 유도만 해놓고 어느 정도 칠 보태놓고, 와, 잠깐만, 철판 때리지 말아주라. 올라온 다음에 알 좀 넣어주고 화분을 도와서 기둥알을 만들어 놓습니다. 음, 저거 가야겠다. 스킥이 이쪽 보니까 저는 이쪽에 있는 타워 먼저 봐주고요. 자, 봅시다. 납품은 끝났는데 아까 전에 내가 여기서 만들어 놓은 알인지 뭔지 아직도 여기 있음. 아, 벽칠 좀 해놓읍시다. 다음 웨이브도 있고 또 지금 당장 더 불편하니까 벽칠 해놓고. 뭐 건물 없나? 아까 밑에서 돌아다니던 철판이 전부인가? 심지어 걔도 죽은 것 같아. 나이스. 뿅. 스킥. 과연, 과연 쿠겔은 제때제때 삼 웨이브에 나와줄 수 있을 것인가? 아무튼 스킥으로 박쥐 타겟 아마도 제 거? 아닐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첫 건물이기 때문에 반사로 잡기 나쁘지 않은 환경. 특기인 폭탄은 바로 때려주고요. 뱀 꼬리도 한 대 때려가지고 빨리빨리 잡을 수 있게끔 유도를 해주도록 합니다. 어, 근데 아, 이거 안 닿겠다. 어. 아, 이건 안 되겠지? <laughs> 폭탄이 굉장히 귀찮게 하고 있는데 잡아주고요. 아, 이거 어깨가 안 들어갔다. 다음 턴에 어깨를 반드시 잡겠다는 다짐을 하고서 기다렸다가, 아이고, 아, 이거는 <laughs> 이건 전 스킥이기 때문에 스페셜로 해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에 팀애들이 있을 수도 있고 파워빔 반대쪽에서 날라오는 거 맞으면 난감하잖아요. 그러니까 팀애들 좀 도와주도록 하고 폭탄 노려주고 잠깐 내부 들어왔다가 내부 한 대만 때려놓고 기둥알 만들어줬으면 좋겠는데 나도 여기서 기둥알 만들게. 기둥을 칠을 해놓은 다음에 두 개만 납품하면 된다. 나이스. 저쪽 있는 배달부 배달이 딱 왔을 때쯤에 잡아준 다음에요. 오, 반사! 반사해놓고 이 웨이브도 나이스.
팀애들이 바깥쪽 건물 보는 의식이 좋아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아무튼간에 쿠길 슈라이버가 나왔는데요. 간조랑도 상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안 건너가고서도 잡을 수 있는 타워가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쏟아보면은 장거리 모드로 바뀌거든요. 요걸 이용해가지고 이런 끄트머리에 서서 타워들 노려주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뭐가 너무 많이 뜨더라도 제트팩으로 또 해결을 어느 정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와 그래 밑에 뭐가 있더라. 두더지를 잡아주고, 아 두더지 타깃이 아닌 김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장거리 모드로 이렇게 전환이 될 때 타워를 잡아주시면은 안전하게 할 수 있지만, 어쨌든 지금 스킥이 철구를 잡으러 왔기 때문에 도와주도록 합시다. 뒤만 안 오게 해놓고 어느 쪽으로? 아, 이쪽으로? 곤란한데 고개 돌아가게 해서 미안. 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그리고 장, 단거리 모드는 이렇게 화력이 잘 나오고 칠이 잘 되기 때문에 건물 처리 능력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타워도 녹여주고 충전을 했다가 이제 다시 원하는 모드가 바뀔 것 같으면은 다시 차지 버튼 누르면 리차지 기능이 발동이 돼가지고 이게 또 딜을 폭딜을 넣거나 아니면 사거리를 유지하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하나 이제 슬슬 써가지고 납품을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도둑을 방지를 해주면서 팀 애들이 넣게끔 유도를 해주고, 나는 잡몹의 방해를 받고 싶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램프를 이용해서 마지막 납품까지 도와주고 싶었던 인생이었다. 아무튼 편성 이렇게 살펴봤는데 <laughs> 늦게 들어오는 바람에 생각보다 영상이 늦어진 것 같아서 마음이 좀 쓰이네요. 아무튼간 이번 편성은 이렇게 살짝살짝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다음 편성 뜨면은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